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오 일을 달려오시느라 머리 주변, 목 주변이 많이 뭉쳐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두통 완화에 좋은 동작, 그리고 눈이 맑아지는 동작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수건 하나 준비해 주실게요. 네, 수건을 목 뒤쪽으로 잡아주시고 손을 교차해서 잡아주세요. 자, 위에 있는 손이 위로 올라가요. 우와. <laughs> 너무 시원해. 자, 반대쪽 위에 있는 손이 위로 올라가요. 와, 반대쪽 한 번 더 해볼게요. 교차해서 위에 있는 손은 위로, 밑에 있는 손은 밑으로 내리면서 목 앞쪽, 목에 있는 주름들이 쫙 펴지는 느낌이 납니다. 반대쪽으로도 진행해 주실게요. 위로, 아래로, 후 목주름 늘어나라 생각하시면서 셋, 둘, 하나. 자, 이번에는 두 손으로 수건을 잡을 건데 뒤통수 중앙으로 가져옵니다. 자, 여기서 손을 앞으로 밀어내고 뒤통수는 뒤로 밀어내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었던 목들이 바르게 찾아가는 역할을 도와주겠죠. 뒤통수 중앙으로 가져와서 손은 앞쪽으로, 뒤통수는 뒤쪽으로 밀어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대로 턱을 당겨 바닥을 바라보시고요. 오른손을 밑으로 당기면서 후, 왼손을 밑으로 당기면서 후, 다시 오른손을 밑으로 후, 왼손을 밑으로. 뒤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네, 이렇게 일 주차 스트레칭 챌린지가 끝났습니다. 오 일 동안 따라와 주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주말 푹 쉬시고 이 주차에서 만날게요.